이 그림은 저희 집의 마당 밑에, 그러니까 땅 속에 한옥식으로 진 그런 건물이 있습니다. 그곳에 아궁이 옆에 설치되는 굴뚝이 설치되는 것을 대동연도 고래를 하는데, 그렇게 땅 속에서 한옥이 있고 또 그 한옥에 구들방을 놔가지고 아궁에서 불을 지피가지고 아궁 옆에 굴뚝이 설치되는 대동연도 기법으로서 구들을 한 그런 그림입니다. 쉽게 이것을 이해를 하려면은 이 전면만 엉덕에 보이는 그 땅이 묻히지지 않고 윗면과 측면과 뒷면 모두 이 흙 속에, 땅 속에 있는 그런 땅속집인 것입니다. 일단 이 집을 짓기 전에 여기에 전체 땅을 파낸 뒤에 한옥을 짓고 측면에서부터 뒷면 지붕까지 흙을 덮은 그런 그림입니다. 그래서 출입을 할 때는 이쪽으로 해가지고 엉덩 밑으로 해가지고 출입구가 돌아가지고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측면으로 이 전체는 방에 습기가 미치지 않도록 이 전체를 이렇게 욕실과 또 부엌과 계단과 통로를 만들어 가지고 일단 땅에서 섬에 놓는 습기를 방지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잠을 잘 수 있는 그런 방인데 이 부분은 이쪽에 습기로부터 어느 정도 그 해소가 돼 가지고 항시 건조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밑에 언덕으로 와가지고 출입구를 해가 통로를 해가 계단을 해서 부엌에 내려가면은 여기 아궁이 있는 것입니다. 이 아궁의 화열이 방으로 일단 들어오면은 이 가로 긴 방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주류뚝, 불이 지나갈 수 없는 이 뚝을 연도 바로 앞에다가 이렇게 일자로 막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 굴뚝의 연도가 아궁의 대치되는 곳에 땅속에 연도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함실의 아궁의 화열이 연도로 오는데 바로 오면은 측면이 따숩지 않기 때문에 주루뚝을 막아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열기가 퍼져가지고 방 전체에 뜨시게 일단 편 뒤에 이쪽으로 온 고온배연로, 이쪽에 온 고온배연로가 여기서 만나가지고 여기서 다시 저온배연로로 해가지고 이 굴뚝이 있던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이 옆에 굴뚝이 오기 때문에 이것도 땅속집의 대동연도 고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, 땅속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습기가 많이 섬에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항풍구라고 고래 밑에도 했지만은 위에 통풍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멍을 이 두 군데를 설치해 가지고 맑은 공기가 항시 돌고 또 이쪽에 땅속에서 습기가 못 오기 위해서 이쪽에는 전부 다 통풍이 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또 습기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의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이 방만큼은 아궁의 함실에 불만 지피면은 여름에 불을 안 지피면 시원하고 겨울에는 불만 지피면 아주 따숩는 땅속에 진 그런 건물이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의 세 채 중에 가장 큰 무운실이라 해가지고 하나가 있습니다. 이 방은 저희 구들학교에 입소하시면은 학생들이 여기서 기숙을 하는 그런 방이 되겠습니다.